안녕하세요, 애견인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2022년 8월 16일, 8월 17일입니다. 8월 17일 수요일, 애견인 여러분 인사드립니다. 저쪽 밖에 있는 내년박이는 복길이 딸입니다. 한번 여러분 보여드릴까요? 우리 아이들이 그 나이가 좀 많아서 좀 젊은 시니어들 제가 키워올리고 있는 애 중에 내년박이 암놈 복길이 딸입니다. 좀 안색도 좋고 예쁜데요. 이제 이런 모습이 일상적으로 한 8개월, 7, 8개월 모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저 안에 벌집을 줘갖고 제가 벌을 한 세 방 정도 쏘였습니다. 예, 복길이 딸. 요 항구도 제가 키워 올리는 아직 새끼 한 번도 안 낸, 지금 한 6개월 된 아이입니다. 요게는 날개 딸입니다. 요게는 날개 딸인데요. 이 녀석도 지금 새끼를 한 번도 안 뺐습니다.
예, 찬미 2016년도니까 한 6년 됐죠. 찬미 아주 성품이 좋은 찬미입니다. 여기 지금 이제 내눈벅이 암놈 날개입니다. 날개. 날개도 새끼를 지금 이제 두 번 다 뺐는데요. 요번에 지금 3일 전에 출산을 했습니다. 날개가 블랙탄 2마리, 백구 1마리. 백구는 수컷이고요. 블랙탄 수컷 1마리, 암컷 1마리, 이렇게 3마리 낳습니다. 우리 그 빛나 찬미는 모르겠습니다. 지금 현재 계획으로는 이제 앞으로 출산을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. 찬미야, hello. 찬미야, hello. 옳지. 아주 성품이 사람 같습니다. 여기 지금 안에 있는 이제 찬미 딸 타나입니다. 80년 노랭이 혈통 탁구하고 동배입니다. 일로와, 일로와, 타나, 타나 일로와. 찬미. 강아지 소리가 들리는가 모르겠습니다. 타나, 일로와. 타나가 좀 아이들하고 좀 싸움을 해서 지금 통제를 하고 있습니다. 다른 애들은 거의 안 싸우는데. 날개, 일로와. 날개야, 들어가. 하나, 일로와, 들어가, 들어가. 옳지. 이제 요 타나 딸입니다. 태백이하고 딸인데 아직 새끼를 출산을 한 번도 안 했습니다. 제가 하도 마음에 들어 갖고 요 녀석을 지금 키우는데요. 한번 출산을 해야 되는데 저 강진이하고 할 생각입니다. 여기 이제 찬미 3대라고 보면 됩니다. 찬미, 요게 이제 타나, 한나, 이렇게. 오늘 이제 아까 말씀드린 날개 딸입니다. 날개 딸. 아주 안색이 굉장히 빨갛습니다. 안색이 좋고, 체형도 좋고, 한 6개월 됐는데요. 아주 이상적인 그 한구 암컷입니다. 찬미야, 들어가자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어이씨. 저는 이제 날개 딸, 타나입니다.
아, 저쪽에가 타나고요. 아, 갑자기 이 녀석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. 아, 탄진입니다. 탄진이. 찬미야, 들어가. 찬미. 어이씨. 들어가. 일로와. 들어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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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밖에서 키우다가 들어가. 옳지. 들어가. 일로 일로. 황진아, 들어가. 들어가. 일로. 들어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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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들어가. 들어가. <laughs> 들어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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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야야야야. 들어가. 잘 들어가는데. 야, 들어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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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들어가. 들어가. 옳지. 들어가. 어이구, 착하지. 잘했어. 아, 지금 현재 시간이 저녁 한 7시 좀 넘었습니다. 아, 오후 견사 이렇게 관리를 마치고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